맨토라 수학 뒤집어서 보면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도전하겠습니다. 개념원리 미적분 페이지 백팔십이 쪽 미분법 단원 도함수 활용입니다. 다음 함수의 증가 감소만 조사하라고 했지만 아예 그래프까지 그리겠습니다. 자, 우선 탄생을 분모로 탄생했다면 x는 영이 될 수 없다. 영을 제외한 모든 실수를 다 대입할 수 있죠. 그러니까 x equal 영이 점근선이 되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증가 감소를 가려면 도함수부터 계산할 거예요. 자, x 미분 일, x분의 일의 미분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암산되죠? 통분 정리할 수 있죠. 통분 정리하면 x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 근데 얘는 뭐와 또 근사치로 똑같아요. 분모의 부호는 항상 양수잖아. 영보다 크죠? 그래서 이건 근사치로 분자, 아하, 분자의 부호만 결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오케이, 이차 함수를 대충 그리세요. 대충 이렇게. 부호만 따지는 거다. 그렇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x절편이 생기고 영에서는 구멍을 뻥 뚫어놔야 돼, 사실은. 알겠지? 영에서는 도함수, 미분계수를 정할 수 없어요. 그래? 그럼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는 어때? 영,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어떤 상태? 증가하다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는 감소하다가 일보다 클 때는 다시 증가하죠. 요 그래프에 맞춰서 실제로 그래프를 그리면 이거예요. 이렇게 그리면 돼요. 자, 보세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어떤 상태? 어떤 상태? 음, 증가 상태예요. 왜? 도함수의 부호가 지금 어떤 상태예요? 플러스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증가하다가 쭉쭉쭉 증가하죠. 쭉쭉쭉쭉 대굴대굴 증가하다가 잠깐 멈췄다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어때? 감소니까 쭉 감소하지. 맞죠? 다음 또 음수잖아. 음수였다가 다시 증가한다. 정확히 그리려면 사실은 이계도 함수까지 구해야 돼요. 한번 구해줄까? 뭐 굳이 안 해도 되겠죠? 어, 이런 개형을 갖는다는 거예요. 증가 감소만 조사한다면, 자, 보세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증가야 감소야?
감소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 초가 영 미만일 때는 증가죠. 맞죠? 이 범위. 아, 바꿔야겠다. 아이고, 거꾸로 얘기했다. 그지? 아이고. 쏘리, 쏘리. <clears throat> 도함수의 부호, 다시, 다시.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증가죠. 증가. 쏘리. 증가하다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서는 감소하죠. 다시 영과 일 사이에서는 다시 감소하죠. 했다가 일보다 클 때는, 그러니까 뭐 표현이 여러 가지입니다. 일보다 클 때는 증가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걸 수학적으로 어떻게 적어? 첫 번째 표현은 수학적으로 어떻게? 마이너스 무한대 콤마 마이너스 일 열린 구간이라는 표시와 똑같이 씁니다. 알겠죠? 이 표현은 뭐예요? 일보다 크다의 표현은 어떻게 씁니다? 어떻게? 오케이? 어떻게? 일 콤마 무한대라고 쓰시면 됩니다. 알겠지? 그런데 여기에 사실은 이 점은요, 증가에도 붙여도 되고 감소에도 붙여도 관계없어요. 알겠지? 둘 다 붙여도 전혀 지장이 없고요. 책에는 이 이퀄을 붙여놨어요. 마이너스 일일 때는 증가도 감소도 아니거든, 사실은. 알겠지? 어. 보통 예전 교육과정 바뀌기 전에는 그래서 이 극대 극소는요, 극소점은 사실 증가 감소를 따지지 않는 게 국룰이었는데 지금 조금 바뀌어가지고 그냥 증가나 감소 상태에 집어넣어 버려요. 자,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됩니다. 개념원리 미적분 백팔십이 쪽 미분법 단원 도함수 활용입니다. 자, 증가 감소를 조사했지만 함수도 그릴 수 있으면 그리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정의역 한번 보세요. 혹시 대응 못하는, 대입하면 안 되는 x가 있나요? 그런 건 없지. 그래? 그럼 첫 번째, 도함수 바로 씌우겠습니다. 도함수 씌우면 이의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 오! 이 그림 그리실 수 없어. 이의 엑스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평, 아, y축으로 얼마만큼 평이동한다? 마이너스 일만큼 평이동하니까 이 회색 직선은 바로 점근선이 되는 거예요. 점근선 방정식은 뭐가 되지? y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근데 지수함수 이의 엑스제곱은 밑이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 원래 이렇게 되는 거잖아. 영 콤마 일 지났던 함수인데 마이너스 일만큼 내렸으니까 점근선이 y equal 마이너스 일이고 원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증가함수 모양이 된다는 거예요. 자, 도함수는 부호만 따지면 되니까 정밀화까지는 필요 없어요. 영보다 작을 때는 도함수의 부호는 음수, 영보다 클 때는 양수. 그럼 여기 맞춰서 우리 제자들이 그림만 그리면 돼요. 자, 실제로 그림을 좀 그려놨어요. 야, 이렇게 나온다고요.
맞나요? 영보다 작을 때는 도함수의 부호가 음수라는 건 원함수는 감소하다가 영에서 잠깐 멈추죠. 그런 후에 영보다 클 때는 어때요? 증가한다고. 알겠지? 그래서 증가 감소를 조사한다면 맞아요. 자, 첫 번째, 영보다 작을 때 y equal 에프엑스는 감소예요, 증가예요? 감소. 오케이. 사실 영일 때는 증가도 감소도 아닌데 아마 이거 이퀄 어딘가 붙여놨을 거예요. 자, 이거 똑같은 표현으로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무한대 콤마 영. 닫힌 구간 쓸까? 이거 닫힌 구간. 이렇게. 알았지? 음. 그리고 영보다 클 때는 어때요? 영보다 클 때는 이 함수는 증가죠. 도함수 부호만 가지고 판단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이 두 번째 이건 어, 원함수를 제대로 그린 거지만, 오케이. 도함수 부호만 가지고 여기 이퀄 여기 붙여도 괜찮아요. 사실 붙인다 의미가 뭔 소리냐면 영에서는 증가도 감소도 아니라는 거예요. 위에 들어갈 수도 있고 밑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은 증가도 감소도 별 의미 없어 라는 얘기입니다. 알았죠? 대략 그런 반증이다. 이렇게 해를 적으시면 된다. 개념원리 미적분 필수 구 번입니다. 페이지 백팔십삼 쪽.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감소한다고 했어요. 이 문제를 풀고 못 풀고 떠나서 감소 상태 에프프라임 엑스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도함수 한번 씌워볼까요? 곱미분법, 앞에 거 미분 마이너스 일, 곱 뒤에 그대로 적어주시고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놔두시고 뒤에 거 미분합니다. 이의 엑스제곱. 그런데 이의 x에다가 x의 자리에 x제곱을 대입한 상태이기 때문에 합성함수 미분 이엑스를 곱해주셔야 되고요. 이 녀석 어떤 법칙? 분배 법칙이죠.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에 x제곱을 묶어내면 앞쪽은 일이 남고 뒤쪽 부호 조심해야 됩니다. 마이너스까지 끌어 뭉쳤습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k 곱하기 이엑스까지 이해되죠? 맞죠? 그래놓고 보세요. 이 녀석은 항상 음수잖아. 맞나요? 아니면 마이너스를 집어넣어도 괜찮아요? 좀 헷갈린다 하면 음 좋았어. 마이너스를 쏙쏙 집어넣어서 그냥 오케이, 좀 헷갈리시면 이의 x제곱만 묶어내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앞쪽은 마이너스 일이 남고요. 뒤쪽은 부호조심 k 마이너스 x 곱 이엑스가 남는다고. 그런데 밑을 이로 하는 이 녀석은 항상 영보다 큰 항등식 아닐까?
그런데 이 녀석이 영보다 작거나 같고 싶어. 그럼 뒤쪽에 있는 함수는 이걸 단독으로 하는 새로운 함수로 본다면, 그러니까 근사치로 뭐가 같냐면 이 녀석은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케이 곱 x 마이너스 일의 몇 차 함수? 이 차 함수가 되잖아. 이 녀석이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요거 해보투면 이 도함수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게 되지 않나요? 그죠? 그럼 결국 x에 관한 이 차 함수니까 아, 이걸 그려. 보라색 형태를 그리면 어떨까요? 이렇게 했을 때 가로축을 x축으로 잡고, 자, 이 차 함수는 자, 여러 가지 형태 중에 이렇게 되면 돼요, 안 돼요? 도함수 부호가 음, 양수인 부분이 있으면 그 함수는, 원함수는 증가하잖아. 안 되네? 이렇게 되면 돼요, 안 돼요? 그럼 괜찮지? 내려가면 돼요, 안 돼요? 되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판별식 D 안 봐봐. 무조건 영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이 새로운 이 차 함수로 본다면 판별식 D가 영보다 어떻게 될까? 작거나 같으면 되죠. 그러니까 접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이런 형태일 수도 있거든. 그 D를 쓰자고. B의 제곱, X의 계수 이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곱 A는 마이너스 이 곱 C는 마이너스 일. 이 녀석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야. 양변에 사를 나눠버려. 좌변은 사분의 D, 우변은 사 케이 제곱인데 사 약분 안 쓰니까 K제곱이 될 것이고, 요거 사 약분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가 남는 거 알겠지? 그래서 인수분해 K 플러스 루트 이 그리고 K 마이너스 루트 이, K가 몇 차 함수가 되지? 이 차 함수 가로축 K축, 세로축 사분의 D축, 이 축 방정식이 사분의 D, K절편값 마이너스 루트 이 그리고 루트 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은 스마일 아니면 뿔난 쪽 어디에요? 웃는 쪽이죠. 웃는 쪽. 이 K축 아래쪽이면 사분의 D가 영보다 작거나 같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K 범위를 계산한다면 마이너스 루트 이 이상 루트 이 이하. 뭐 검사는 조금 생략하겠습니다. 개념원리 미적분 확인 체크 백팔십사 번입니다. 조금 까다로워요. 그렇다고 뭐 심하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도함수 f prime x 씌웁니다. 미분 a 더하기 ln x제곱 플러스 사의 미분은 x제곱 사 더하기 사 미분, 어, 분모 내리고 이거의 미분. 왜? 합성함수 미분법이잖아. 이 초록이 미분을 분자에 올립니다. 그럼 이엑스 올려버려. 통분 가능하잖아.
분모 최소 공배수 x제곱 플러스 사를 기준으로 해서 통분, 앞쪽 분자에는 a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될 거고요. 뒤쪽은 초록색 이 엑스 그대로 두세요. 근데 얘는 근사치로 뭐가 똑같아요? 분모는 지금 항상 영보다 큰 항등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분자의 부호만 따지면 돼. 분배 법칙. 그래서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사 에이가 된다고. 그럼 생각해 보세요. 이 함수가 y equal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모든 실수 범위에서 뭐 하도록? 증가하도록 만들려면 도함수의 부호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죠. 근데 이 녀석이 조심해야 될 게, 이 문제가 조금 어려운 게 x제곱 계수 한번 봐봐. a가 영이 아니란 말이 없지. 그래서 두 가지로 분리하셔야 돼요. 그 최고차의 계수 a가 영일 때와 최고차의 계수가 영이 아닐 때는 어떤 상황인지를 인지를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내셔야 돼요. A가 만약에 영이면 f prime x는 뭐가 돼? 영을 대입하면 영을 대입하면 이 엑스라는 직선이 나오잖아. 근데 이 녀석은 어때? 도함수니까 그럴 수 있잖아. 어, I can do it. 그럴 수 있어. 대충 부호만 따지면 됩니다. 이렇게 원점을 지나면서 올라가는 함수잖아. 근데 모든 실수 범위에서 어때? 영보다 작을 때는 감소, 영보다 클 때는 증가. 아, 그러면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 그래서 모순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a가 만약 영이 아닐 때는, 영이 아닐 때 이 준식이라면 어떤 상황이 돼요? 이 무조건 크거나 같으려면, 아, 도함수의 부호가 반드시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그래서 이차함수의 개략적인 모양은 x축과 접하는 이차함수이거나 또는 붕 떠 있어야 된다고. 그럼 이런 그림이 되기 위해서는 판별식 d가 영보다 어떠하면 돼요? 그렇지. 작거나 같으면 되겠네. 이 녀석을 방정식으로 놓고 판별식을 씁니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a 곱 c, 이 녀석이 영 이하, 양변을 사로 나누게 되면 사분의 d는 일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합차 공식이지. 일 플러스 이 에이 일 마이너스 이 에이. 어? 이 녀석을 그림을 그리면 가로축이 a축이 되고 x 제, a제곱 계수는 마이너스 사니까 위로 볼록한 이런 모양이 될 것이고 a 절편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그리고 이분의 일을 취한다고.
맞나요? 자, 그럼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 녀석이려면 최고차의 계수가 영보다 커야 된다는 사실을 놓치면 안 돼요. 맞죠? 그러면서 아, 이 사분의 d가 어떤 범위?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니까 A축을 포함해서 이렇게 아래쪽 뿔난 쪽이 되겠네요. 오케이. 그래서 A 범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하 or A는 이분의 일 이상이 되는 거지. 하지만 스타 일, 이 교집합이잖아. 그래서 만족하는 A 범위는 뭐예요? 이분의 일 이상 이하여야 됩니다. 라는 표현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개념원리 미적분 필수예제 십 번의 일 번입니다. 자, 이것도 분수로 탄생했을 때 분모는 한번 보세요. 혹시 대입 못하는 x가 있을까요? 분모가 영이 되는 값은 허수밖에 없으니까 아, 실수 방정식에서는 없어요. 그래서 도함수를 한번 씌워보자. 몫의 미분법, 분모 제곱, 분자 미분 일 곱하기 분모 마이너스 분자 곱하기 분모 미분, 그래서 이 엑스. 자, 정리하면 사실은 이 녀석은 항상 양수잖아요. 그래서 근사치로 뭐와 같아? 분자의 부호만 따지면 돼요. 그래서 오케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까지 맞나? 이거 그림 그릴 수 있잖아. 뭐라? 합차 공식 일 마이너스 x, 일 플러스 x. 그리고 대충 그리면 이런 형태의 모양을 갖는다. 함수로 따지겠습니다. 마이너스 일에서 x절편, 일에서 x절편, 부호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알겠지? 원래는 정확히 그리려면 극값 값이, 저 극값 말고요. 어, 조금 더 유나, 좀 더 정확하게 그리려면 이계도 함수까지 해야 되는데 굳이 그리지 않고요. 자, 미리 좀 그려놨습니다. 이런 함수가 됩니다. 잘 보세요. 정확히 그리진 않을 겁니다. 자, 여기서 그려놓은 거 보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어때요? 감소해요. 이 감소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쭉 감소하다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는 어떻게 돼요? 증가해요. 다시 감소하거든. 점근선 구하는 방식이 이제 뒤쪽에 배우게 됩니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플러스 x제곱분의 x, 에프엑스 극한 씌워보세요. 분모 증가하는 게 더 많지? 분자 증가하는 게 적지? 그래서 어디로 간다? 영 플러스로 갑니다. 되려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일 플러스 x제곱분의 x면 분모는 무한대로 가고 분자는 음의 무한대로 가니까 결국 영 마이너스로 간다고. 어떤 말인지 알겠지? 쭉 극한 영 마이너스 쭉 영 플러스 극한. 뭐 이건 이계도 함수까지 가서 설명하겠습니다만은 너무나 유명한 함수이기 때문에 한번 그려본 겁니다. 그렇지? 그래서 극값이라는 건 이 점 B에서 어떤 값?
극대값이에요? 극소값이에요? 극소죠. 감소하다 증가하는 거니까. 그래서 극소점 B는 일, 마이너스 일 대입하시면 돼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분모는 이, 분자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점 C가 극대값이 되겠지. 일, 그러면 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그래프까지 표현하면, 물론 극값만 구해도 되지만 이렇게 그래프 개형까지 표현했으면 어떨까? 개념원리 미적분 필수예제 십 번에 이 번입니다. 함수의 극값을 물었어요. 극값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극대값과 극소값. 극대의 정의는 그 함수가 증가하다 감소하죠. 다른 말로 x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에프엑스보다 에프에이가 더 크거나 같을 때 그 에프에이를 극대라고 부르죠. 알아듣겠나? 아, 설명합니다. 우선. 그래서 도함수 씌워봐봐. f prime x는 곱 미분, 앞에 거 미분 일, 곱 sin x 더하기 앞에 거 곱, 뒤에 거 미분 cosine x, cosine x 미분 뭐지? 마이너스 sin x. 어? 슥, 슥 지워지네. 그런데 x cosine x는 잘 보세요. 이 범위에서 뭐와 근사치로 같지? cosine x와 같은 거지. 아셨죠? 아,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럼 cosine x의 부호만 따지면 돼요. 대충 개형만 판단하시면 됩니다. 정밀하게까지 필요도 없어요. cosine x는 뭐 그래도, 아, 그래도 대충 그려도 정확하게 그리시, 그려볼게요. cosine x를 이쁘게 이쁘게 그려볼까요? 이쁘게 이쁘게 자, 그립니다. 자, cosine x는 영 콤마 일에서 출발 출발 이렇게 이분의 파이 콤마 영, 파이 콤마 마이너스 일, 이분의 삼 파이 콤마 영, 이 파이 콤마 일. 이분의 파이에서 부호 바뀌고요. 그리고 파이에서, 아, 이분의 삼 파이에서 부호가 바뀌죠. 이분의 파이에서는 도함수의 부호가 증가하다가 감소하고요. 감소하다가 증가하죠. 그러니까 이 대, 요 부분만 대충만 개형만 그린다면, 아, 증가하다 감소하는 극대점을 취하고요. 이 이분의 삼 파이에서도 감소하다 증가하는 이런 극소적, 극소값을 가진다고요. 맞나요? 그래서 기본 개형을 자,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자, 좀 크게 그리면 사실 이 모양이에요. 지금 사실 제한되어 있어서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만 구한 거지만 풀로 그리면 이런 모양을 가져요. 멋지지 않나요? 와, 멋지지? 큼직하게 그려집니다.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서 선생님이 어, 좀 어렵지만 풀어보라고 한 거예요. 그럼 실제로 그래프 개형을 우리 제자들이 책에다 이쁘게 그리세요. 자, 보자. 그럼 이분의 파이에서 어떤 값?
이분의 파이에서는 극대값이죠. 뭐 극대값을 굳이 안 구해도 되겠죠? 어, 구해줄까? 이분의 파이 콤마 대입해서요. 근데 이분의 파이 곱하기 사인 이분의 파이니까 일이잖아. 그래서 이분의 파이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얼마지? 영이니까. 오케이. 극대값은 이분의 파이. 극소값은 이분의 삼 파이에서 극소값을 가져요. 그래? 그럼 이분의 삼 파이를 대입해볼까? 그럼 이분의 삼 파이 콤마 이분의 삼 파이는 맞고요. 사인 이분의 삼 파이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는 영이니까 아, 이 극소값이 된다고요. 알겠죠? 이런 개형 정도는 어, 그려놓고 지나가자 라는 겁니다. 개념원리 미적분 페이지 백팔십오 쪽 필수예제 십일 번에 이 번입니다. 자, 이계도 함수를 이용해서 극값을 물었네. 근데 주어졌을 때 진수는 x로 탄생한 진수는 영보다 큰 범위에서 성립한다. 그러면 일계도 함수부터 계산하겠습니다. f prime x는 곱미분 x제곱, 아, x제곱 미분해야지. 이엑스 lnx 더하기 x제곱 곱하기 lnx 미분은 x분의 일. 약분하면 x 하나 묶어낼 수 있죠. x 하나 묶어내면 이 lnx 플러스 일까지 암산 되죠? 자, 이거 왜 이계도 함수를 씌웠냐면 사실은 이 녀석 그리기 힘들어서 그래요. 선생님 근데 그릴 수 있어요. 왜? x가 지금 양수니까 사실은 일계도 함수만 가지고 이 lnx 플러스 일만 가지고 극대 극소 구할 수 있어요. 맞죠? 왜? 영보다 큰 범위에서는 양수니까 이것만 가지고 그릴 수 있거든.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기 힘든 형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제자들이 이계도 함수를 가지고 풀 수 있니? 자, 이계도 함수 쉬웁니다. 곱미분, 앞에 거 미분 일, 곱 이 lnx 플러스 일 더하기 x 곱, 이 뒤에 거 미분은 x분의 이잖아. 약분되면 상수 이만 남죠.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면 이 lnx 플러스 삼이 되죠. 잘 보세요. 이계도 함수 요 대충 그리면 어, 영 되는 x값이 있지. 자, 무슨 말이냐. 자, 대충 그릴 겁니다. 이 lnx 그래프를 y축으로 어떻게 이동한다? 얼만큼? 삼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잖아. 이 lnx 그래프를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뭐 대충 그릴 겁니다. 이런 형태의 모양 간다고. 이 점은요, 영 되는 점이라는 것은 영인 x값은 ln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 되니까 이 x절편값은 이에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이 나오지. 맞아요.
맞나? 어, 저 집중이 안 되노. 자, 맞나 틀리나? 이해되죠? 오케이. 그래. 그러면 부호 변화 한번 보세요. 이계도 함수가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로 바뀌지. 그런데 일계도 함수가 영 되는 점이 있잖아. x가 영 or 이 녀석이 영 되는 x값은 x는 그러니까 이 엘엔엑스가 마이너스 일이면 되니까 엘엔엑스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만족하는 x값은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지. 이 점에서 접선 기울기 영 되잖아. 그치? 이 녀석은 어, 이의 이분의 일 제곱분의 일이거든. 맞나요? 이 녀석은 이의 이분의 삼 제곱분의 일이거든. 그런데 이계도 함수에다가 요거 대입해 보세요. 이의 이분의 일 제곱에다가 대입하면 여기다가 대입해 보세요. 여기다가 f double prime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입하면 이 곱하기 ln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플러스 삼이니까 진수살 지수 내려오지. 그러면 이계도 함수 부호는 양수 음수예요? 양수죠. 이계도 함수의 부호 양수라는 거 원함수는 감소하다 증가하지. 접선 기울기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거지. 그잖아. 그때 잠깐 멈추는 이 점이 어디라고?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라는 거예요. 그럼 극소예요, 극대예요? 극소, 극대? 극소죠. 예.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극소값은 대입해서 풀면 되는 문제고요. 자, 이렇게 이계도 함수를 그릴 수 있니? 그 실제로 이 그림을 그리게 되면 오, 재미난 형태가 나옵니다. 이런 형태가 나와요. 오, 이런 형태. 자, 그래서 음, 원함수는 아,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극소점이거든. 극소가 되는 x값이 바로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다. 이 극소값은 대입해서 한번 풀어보시고 이것도 그래프 한번 그리고 넘어가자. 개념원리 미적분 페이지 백팔십육 쪽 필수 십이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x equal 삼에서 극소값을 갖는데 이걸 이 짧은 찰나의 점에서 얘기한다면 어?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그 x값이 삼일 때 y값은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는 거지. 그렇네. 그럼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f'x는 몫미분법 계산합니다. 분모 제곱, 분자 미분. 그래서 이엑스 더하기 a 곱 분모 마이너스 분모 곱하기 분자 미분이니까 일이잖아. 여기다가 삼을 대입하면 항상 얼마가 나온다? f prime 삼은 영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 근데 분모는 영이 될 수 없어요. 왜? 삼을 대입하면 사가 나오고 삼을 대입하면 육 더하기 a 곱 이가 될 것이고 삼을 대입하면 구 더하기 삼 에이 플러스 b가 나오잖아. 그런데 이 녀석이 영이 되기 위해서는 분자가 영 될 수밖에 없네. 전개하면 십이 플러스 이 에이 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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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b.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삼은 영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지. 들지 않았죠? 맞죠? 그 다음 삼을 대입해서 함수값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지. 오, 두 번째 에프 삼을 계산할 거예요. 삼을 대입하면 분모는 이, 분자는 구 더하기 삼 에이 플러스 b, 이 녀석이 마이너스 일, 이를 곱하고 구를 넘기면 삼 에이 플러스 b는 음, 마이너스 십일 나오나? 그렇지. 스타 일, 이걸 스타 이로 한다면 문자 두 개씩 두 개. 그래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삼. 이 둘을 더하면 이 에이는 마이너스 십사, a는 마이너스 칠. a가 마이너스 칠이면 칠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니까 b는 얼마? 십이면 되겠네. 따라오죠? 그래서 뭐 극대 구하는 건 이거 대입해서 부호 변화가 존재하는 값을 구하면 되죠. 그래서 a, b만 구하고 어, 마무리하겠습니다.